심장에 위치한 이 가슴의 통증이 느껴질 때 뭔가 내가 큰 병에 걸린 건 아닌가 하고 많은 두려움을 좀 느끼실 것 같습니다. 단순한 스트레스 때문인 건지 아니면 정말 질환이 있는 건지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흉통이라고 하는 이 가슴 통증 도대체 무엇인지 먼저 여쭤볼게요.
네, 일단은 이제 가슴 통증이 오면은 덜컥 겁부터 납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가슴이 아프다거나 아니면 집에서 갑자기 어머니가 전화가 와요.
네.
내가 가슴이 아픈데 이러면은 너무너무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흉통은 굉장히 다양한 증상을 가지고 있어요. 뭐 가슴이 답답하다, 심장이 쪼이는 것 같다, 짓누르는 것 같다, 숨쉬기가 힘들다, 심장이 찌릿찌릿하다, 심장이 타는 것 같다, 이런 여러 가지 흉통 양상이 있거든요.
네.
그런 흉통 양상에 따라서 내가 좀 감별할 수 있는 건 감별하고 또 병원에 가야 될 건 빨리 병원에 가야 될 건 또 빨리 병원에 가는 그런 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그렇죠. 이 증상을 느끼면 꼭 병원에 가봐야 한다라는 증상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어떤 걸까요?
네네, 이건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
실제로 이제 병원에서 흉통을 호소해서 왔는데 실제로 심장 때문에 흉통을 호소하는 경우는 열에 하나도 안 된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은 이제 정말 심장 문제면은 빨리 응급으로 가야 되는 질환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심장 질환 중에서 심근경색이 있죠.
아,
심근경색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가지고 심장이 지금 고장이 난 거예요. 그런 경우는 반드시 이제 빨리 응급실로 가셔야 되는데 이제 숨이 쉬기가 힘들고 가슴이 짓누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특징적인 증상이 왼쪽 어깨랑 턱으로 퍼지는 방산통이 있습니다. 찌릿찌릿한 통증. 그 다음에 이제 식은땀이 나고 이런 증상이 있으면 빨리 병원을 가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장 질환 중에 대동맥 박리라는 질환이 있어요.
네.
심장에서 나오는 큰 혈관이 대동맥인데 그게 찢어지는 질환입니다. 그런 경우도 굉장히 통증도 심하고 이제 응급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두 번째로 이제 폐질환인 경우에도 응급으로 가셔야 되는 질환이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게 이제 폐색전인데요. 폐로 가는 혈관이 막힌 걸 폐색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숨쉬기가 힘들고 하지가 붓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수술 후에 갑자기 혈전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 이게 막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술한 지 얼마 안 되셨다. 그런 경우에 갑자기 숨쉬기가 힘들면서 하지가 붓고 흉통이 있다. 그러면 병원을 가보셔야 되고요. 또 이제 뭐 마른 사람들한테 잘 생기는 기흉 같은 게 있죠. 그래서 이제 마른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숨쉬기가 힘들고 산소 포화도를 재봤더니 포화도가 낮아지는 뭐 이런 경우도 이제 응급으로 가셔야 되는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이 부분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턱이나 어떤 좌측 어깨로 퍼지는 방사통.
아.
네, 이 부분은 반드시 기억을 했다가 이제 통증이 느껴지면 반드시 응급치료를 받는 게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흉통으로 질환을 감별할 수 있는 체크 포인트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이어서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이제 아까 말씀드렸대로 이제 심근경색 같은 경우에 그런 증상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가끔 환자분들한테 물어보는 포인트가 있어요. 만성으로 흉통이 있으실 때 환자분 혹시 지하철 계단 같은 거 올라가실 때 혹시 가슴이 쪼이면서 아프세요? 이렇게 여쭤보거든요.
네.
이제 실제로 지하철 계단 같은 거 좀 힘들잖아요.
네.
그때 이제 심장이 막 일을 합니다. 그때 만약에 흉통이 있거나 가슴이 조이는 것 같으면은 심장에 뭔가 이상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경우도 이제 병원 한번 가보셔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아까 뭐 폐 관련해서는 폐 색전도 있고 기흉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열이 나면서 뭐 기침 가래가 있다.
네.
그러면 이제 폐렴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것들 때문에 어떤 폐 질환을 의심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어떤 소화기 질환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박소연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역류성 식도염.
네.
역류성 식도염의 대표적인 증상이 heartburn이라고 해서 심장이 타는 것 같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요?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식도가 위산을 따라서 이제 역류를 하면서 식도를 따라서 이제 심장이 이게 가슴이 타는 것 같고 여기가 답답하고 먹먹하고 하는 증상이 흉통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어떤 소화기 질환을 의심을 해야 되고 역류성 식도염인 경우는 이제 밥 먹고 나서 들어 누웠을 때 심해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또 이제 식도로 이제 위산이 역류하다 보니까 자꾸 마른 기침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 요새는 이제 근골격계 문제도 많습니다. 이제 어떤 근육이나 뼈나 이런 데 문제가 생겨서 생기는 건데요. 대표적인 게 요새 골프 많이 하시죠.
네.
네네.
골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갈비뼈에 금이 가셨다든가 아니면 이제 웨이트 많이 하시니까 웨이트 하시다가 이제 근육이 이제 너무 빵빵해져가지고 이제 긴장이 돼가지고 아픈 경우도 있고요.
네.
그런 경우는 특정한 자세를 하거나 눌렀을 때 아픕니다. 그런 경우는 나는 근육 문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네.
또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근데도 이제 아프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좀 자기 자신을 좀 되돌아보셔야 됩니다. 내가 평소에 한숨을 많이 쉬는지, 짜증을 잘 내는지, 네, 남한테 화를 잘 내는지, 어떤
스트레스 문제인지.
네.
이런 스트레스 문제가 흉통을 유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방 그 치료가 특히나 이 흉통 관련해서 효과가 좋다라고 저는 들었는데 최효재 원장님께서 좀 더 설명해 주실까요?
네, 이제 한의원에 은근히 흉통으로들 많이 오십니다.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다 하고 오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기본적인 심전도 검사부터 시작을 해서 뭐 심초음파 이런 거 다 했는데 심장에는 이상이 없는데 여러 가지 이제 흉통으로 호소하셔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래서 아까 얘기한 어떤 역류성 식도염도 굉장히 한방에서 치료가 잘 되고 많이 오시는 질환이시고요. 그다음에 어떤 근골격계 통증. 요새는 이제 좀 굽은 등, 거북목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요러신 분들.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앞에 있는 대흉근이나 이런 근육들이 짧아집니다.
네.
그러면서 근육 긴장이 잘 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흉통이 생기는데 뭐 특별한 다른 원인이 아닌데도 그런 것들을 이제 해소시켜 줄 수 있는 게 어떤 한의원의 장점 침치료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심리적인 문제들, 자율신경이 균형이 깨져서 어떤 불안장애라든가 아니면 공황장애라든가 화병이라든가 우리 이제 화 많이 나면 가슴을 막 치지 않습니까?
네.
네.
답답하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어떤 한의학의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환자분들이 한의원에 실제로도 많이 오시고 또 효과도 많이 보시고 계십니다.
아, 네.
아, 그리고 뭐 불안장애, 공황장애 뭐 이런 화병 같은 것들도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이 부분은 어떻게 치료를 하면 될까요?
네, 실제로 이제 그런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제일 첫 번째는 사실은 이제 상담입니다. 좀 들어드려야 돼요. 이제 한의학은 기본적으로 정신과 육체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제 환자분의 어떤 심리적인 문제를 좀 들어드리고 좀 확인을 하고 필요하면 상담을 해드리는 경우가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예전에는 며느리가 굉장히 가슴이 많이 아팠는데 요새는 시어머니가 가슴이 아픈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실제로 그렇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처럼 충분한 상담을 하고 좀 들어드리고 필요한 부분도 좀 조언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한의원에서 할 수 있는 게 침 치료가 있고 한약 치료가 있죠.
아,
그래서 이제 침 치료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팔다리나 이런 침을 놔서 어떤 교감신경을 좀 안정시키고 자율신경을 좀 균형을 맞춰주는 치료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슴이 직접적으로 답답하신 분들은 가슴 쪽으로 침을 놓는다거나 아니면 사혈을 해서 피를 뽑는다거나 아니면 약침을 놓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도침이라는 걸로 이렇게 좀 갈라주거나 하면은 좀 순식간에 좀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어떤 침 치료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약 치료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옛날에도 부인과 중에 화병도 많고 여러 가지 심리적인 질환이 많았기 때문에 한약 중에서 어떤 이제 그 심리적인 부분을 치료를 하고 자율신경을 안정시킬 수 있는 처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네.
네.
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한약 치료를 하게 되면은 한결 좀 편안해지시고 흉통이 없어지는 그런 경우를 종종 찾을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화병도 이런 가슴 통증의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요. 그렇습니다.
네.
어,
이제 화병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유래해서 WHO에서 아예 정식적인 질병명으로 인정을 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화를 시원하게 못 내시는 분들이 오히려 이제 화를 꾹꾹 참으시는 분들이 가슴이 답답해지면서 화가 나고 얼굴 위로 열이 오르고 이런 것들이 화병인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흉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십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네.
저 최효재 원장님, 이것도 궁금한 게 화라는 게 갖고 있는 게 괜찮은 건지 좀 이제 속 시원하게 확 풀어버리는 게 나은 건지.
네네. 네. 네네. 네. 푸는 게 낫죠. 예,
아, 그런가요?
아,
예, 이제 사람한테 풀 수 없으면은 본인이 이제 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본인만의 즐거운 시간을 갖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노래를 부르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 몸 안에 쌓인 어떤 앵거, 화를 좀 이렇게 분출하는 게 화병에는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네. 어,
아, 그 격렬한 운동 같은 걸 하면 화가 좀 풀린다는데 그것도
아,
그럼요.
맞나요?
예, 맞습니다. 정말 화가 날 때 운동을 하면은 화가 이제 씻은 듯이 사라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어, 아.